원래 대표님이 말씀하시기엔 많이 바쁠 거다라고 말씀해 주긴 했는데 설마 이 정도 바쁘겠어? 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바쁩니다.
거의 한 15만 원 받는 데랑 비교한다 그래도 뒤처지지 않는 것 같고, 저희가 땀을 진짜 많이 흘리며 노력하며 하고 있어요.
자기소개 한번.
저 명품 휠스토리에서 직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태욱이라고 합니다.
정성민이라고 합니다.
요즘 좀 많이 바쁜가요?
요새 너무 바쁩니다. 차가 너무 많아요.
안 바빴던 날은 솔직히 없는 것 같습니다.
밤늦게까지 할 정도로 일이 좀 많으니까요. 뭐 특별한 경우가 없는 한 계속 밤늦게까지 하고 있어요.
전화가 계속 와요.
바쁠 때는 계속 한 전화 받고 나면 또 다음 전화 들어오고 계속 하다 보면은 그럴 때도 있고요. 아니면 띄엄띄엄 들어올 때도 있고요.
좀 일이 좀 많이 힘든가요?
많이 힘들죠. <laughs> 말로 표현을 하기가 좀 힘들 정도로 힘듭니다.
네, 생각보다는 많이 힘든 편이었습니다.
이게 그냥 뭐 라카칠만 하고 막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저도 솔직히 동호회 활동하면 셀프 복원이나 라카칠하는 걸 보긴 했는데 여기는 완전 다릅니다. 우선 라카칠은 저희가 일반인이 하는 die를 보더라도 많이 준비를 하시더라도 약간 미흡한 점이 생길 수 있는데 저희는 과정을 통해서 완벽히 손으로 꼼꼼하게 만져가면서 복원을 하기 때문에 차이가 확실히 다르긴 합니다.
근데 이제 보통은 이거 칠하면 없어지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좀 억울하지 않으십니까? 그런 댓글들 보면.
저희가 하시는 과정들을 다 손님들이 보실 수 없으니까 우선은 before after만 보시기 때문에 그런 오해가 생길 수 있는데 과정을 만약에 보시게 된다면 조금 그런 말들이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
시흥점 점장님의 실력은 좀 어떤가요?
엄청나십니다. 직원인 저희랑 다르게 디테일도 많이 다르시고 실력도 엄청 좋으십니다.
일한 지는 좀 얼마나 되셨어요?
이제 수습 지나고 3개월 채워졌습니다. 원래 처음 시작할 때는 저도 유튜브 영상 보고 배워보고 싶다는 마음에 했는데 솔직히 저는 정비를 시작한 지 2년이 넘고 나서 휠복원에 도전했는데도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. 처음에는 바깥 일부터 지금 안의 일까지 배우고 있긴 한데 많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더 배우겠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
3개월 배웠는데도 아직 배워야 될 게 많나요?
과정은 어느 정도 기본적인 틀은 잡혔다고 생각하는데 안에 디테일 같은 게 너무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직 한참 배울 때라고 생각합니다. 정비랑은 솔직히 휠복원이랑 많이 다르더라고요. 정비할 때는 차가 입고되면 그 차에 대해서 정비만 하고 어떻게 고장났는지에 따라서 시간이 천차만별 다르긴 한데 이거는 당일 출고를 하기 때문에 좀 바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원래 대표님이 말씀하시기엔 많이 바쁠 거다라고 말씀해 주긴 했는데 설마 이 정도 바쁘겠어? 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바쁩니다. 근데 퀄리티가 바쁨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에는 정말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손님들도 사진으로만 보고 예약하셨다가 와서 직접 보시고는 오, 생각보다 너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제가 봤던 분들 중에서는 많이 만족하고 가셨습니다.
이 가격에 이렇게 해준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너무 저렴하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데서 한 짝 할 비용으로 여기서 두 짝 이상을 할 수 있으니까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.
명품휠스토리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일단 저렴한 가격하고 가격 대비 깨끗한 퀄리티라든가 이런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.
거의 한 뭐 15만 원 받는 데랑 비교한다 그래도 뭐 뒤처지지 않는 것 같고, 저희가 땀을 진짜 많이 흘리며 노력하며 하고 있습니다.
휠복원을 해야 된다 하면은 여기서 하십니까?
저 같은 경우도 가격이 너무 합리적이니까 여기 명품 휠스토리에서 하지 않을까요? 네.
저라면 당연히 명품 휠스토리로 올 것 같습니다.